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예상보다 일찍 치러졌습니다. 이에 이번 조기 대선에서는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근본적인 변화의 요구가 분출했습니다. 각 후보들은 개헌안을 핵심 공약으로 제시하며 정권 교체만큼이나 헌법 개정에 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 단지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 것을 넘어 헌법을 고칠 때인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은 천구백사십팔 년 제정된 이래 지금까지 아홉 차례 개정됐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유지하고 있는 제도는 대통령 오 년 단임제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전 세계 백구십삼 개 유엔 회원국 중 대통령제를 택한 국가는 구십이 개국이며 그중 우리나라와 유사한 단임제를 고수하는 국가는 약 열 개국 정도로 드문 편입니다. 이번 조기 대선에 출마한 주요 후보들은 개헌의 필요성을 역설하며 자신만의 개헌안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이재명 민주당 대통령 후보는 대통령 사 년 연임제를 골자로 한 개헌안을 내세웠습니다. 현재의 오 년 단임제로는 정책의 연속성을 확보하기 어렵고 연임제는 재선이란 이름으로 정권의 중간평가가 가능하기에 정권의 책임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개헌이 이루어진다면 해당 내용은 이천삼십 년에 선출될 대통령부터 적용됩니다. 물론 역사상 연임제가 장기 독재 집권을 가능하도록 한 사례가 있어서 우려의 목소리가 존재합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삼 년 단임 후 이천이십팔 년부터 사 년 중임제를 도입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중임제는 연임제와 달리 한 차례의 재임이 가능하도록, 즉 연속인지 아닌지에 관련 없이 딱 두 번만 대통령직에 오를 수 있는 제도입니다. 당선 시 임기를 이 년 줄인 것은 대선과 총선을 동시에 실시하자는 의도에서 비롯된 정책입니다. 해당 개헌이 이루어진다면 이천이십팔 년에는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를 같이 치를 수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개헌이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면서 그 필요성에 대한 찬반 논란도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개헌을 찬성하는 입장은 현행 헌법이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시대의 산물인 만큼 급변하는 이십일 세기 사회의 요구를 담아내기엔 한계가 명확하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현대의 대통령제는 여전히 권력 남용의 가능성을 안고 있으며 이는 잦은 국정 혼란의 원인이 된다는 비판이 큽니다. 반면 개헌을 반대하는 입장은 헌법 개정이 오히려 정치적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개헌 논의 과정에서 국론이 분열될 수 있고 자칫하면 이해관계에 따라 헌법이 변질될 위험도 있습니다. 헌법 개헌은 단순히 법 조항을 바꾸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새롭게 설계하는 중대한 결정입니다. 이번 조기 대선을 통해 불거진 헌법 개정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가 국민적 합의를 바탕으로 심도 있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YBS 뉴스 조현서입니다.